경북 고령 성주칠구 이완영 의원입니다. 예. 예. 오늘 국정원 개혁 우리 공청회 매우 뜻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본의원도 이 국가공무원 출신으로 국가 국민을 위해서 일해온 자부심을 항상 느끼고 있습니다만은 이 국가안보와 국민의 안위를 최일선에서 묵묵히 일하는 국정원 직원 보면 저는 사실 고개가 숙여집니다. 그만큼 60여 년 가까이 국정원이 대한민국을, 오늘날 대한민국을 만드는 데 중추적인 역할을 했다. 이런 긍정평가가 좀 먼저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아쉬움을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최초 61년도 중정 설립 목적은 우리 북한 공산주의에 대한 대한민국 전복, 북의 침투 방지가 첫째 목적이었습니다. 이걸 잊어버리고 국정원 개혁을 한다는 것은 우리가 상상을 해서도 안 됩니다. 두 번째로 이 국정원 개혁은 현 정부의 대통령 공약에서 비롯됐다. 이렇게 저는 봅니다. 대공수사권을 이관하고 국내 정보를 폐지하는 대통령 공약에서 이렇게 출발을 했습니다. 국내 정부하면서 정치 개입한 이탈, 대공수사하면서 간첩 조작, 종북몰이 했다. 사이버 하면서 권한 남용했다. 이제 이런 게 지적이 됐었습니다. 오늘 신현수 실장님 나오신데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지금 국내 정보 없앴는데 국내 보안 정보를 안 합니까, 현재?
예, 그렇습니다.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면 현재 법을 위반하고 있는 겁니다. 아직 법을 개정도 안 했는데. 그렇죠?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이유가요. 예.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이유가 국내 보안 정보라는 것은 그 안에 방첩, 대테러, 그다음에 국제범죄 조직, 그리고 거기에 대공, 대정부 정복이라는 것을 구체화하고 있습니다.
예.
그 활동을 하고 있는 거고요.
예.
그 법에 있는 그 구체적인 건 다 하고 있는 거고, 저희가 안 하고 있는 거는 민간인 불법 사찰, 정치 개입을 국내 보안 정보라는 이름을 가지고 한 그 부분을 안 하고 있다는 취지입니다.
잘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한편 이제 국내 정보 인력을 이제 대폭 축소를 했기 때문에 제가 방금 말하시는 거는 그대로 하고 있다. 테러나 대공이나 이런 정보는 계속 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는 거죠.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예. 이렇게 출발을 했습니다.
국내 정부 하면서 정치 개입한 이탈, 대공수사하면서 간첩 조작, 종북몰이 했다. 사이버 하면서 권한 남용했다. 이제 이런 게 지적이 됐었습니다. 오늘 신현수 실장님 나오신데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지금 국내 정보 없앴는데 국내 보안 정보를 안 합니까, 현재?
예, 그렇습니다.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면 현재 법을 위반하고 있는 겁니다. 아직 법을 개정도 안 경북 고령 성주지구 이완영 의원입니다. 예. 예. 오늘 국정원 개혁 우리 공청회 매우 뜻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본의원도 이 국가공무원 출신으로 국가 국민을 위해서 일해온 자부심을 항상 느끼고 있습니다만은 이 국가안보와 국민의 안위를 최일선에서 냈는데, 그렇죠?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이유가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이유가 국내 보안 정보라는 것은 그 안에 방첩, 대테러, 그 다음에 국제범죄 조직, 그리고 거기에 대공, 대정부 정복이라는 것을 구체화하고 있습니다. 그 활동을 하고 있는 거고요.
예.
그 법에 있는 그 구체적인 건 다 하고 있는 거고, 저희가 안 하고 있는 거는
북의 침투 방지가 첫째 목적이었습니다. 이걸 잊어버리고 국정원 개혁을 한다는 것은 우리가 상상을 해서도 안 됩니다. 두 번째로 이 국정원 개혁은 현 정부의 대통령 공약에서 비롯됐다. 이렇게 저는 봅니다. 대공수사권을 이관하고 국내 정보를 폐지하는 대통령 공약에서 묵묵히 일하는 국정원 직원 보면 저는 사실 고개가 숙여집니다. 그만큼 60여 년 가까이 국정원이 대한민국을, 오늘날 대한민국을 만드는 데 중추적인 역할을 했다. 이런 긍정평가가 좀 먼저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아쉬움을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최초 61년도 중정 설립 목적은 우리 북한 공산주의에 대한 대한민국